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공사업체에게 공사를 맡기시는 많은 분들께서 제일 많이 주신 질문 중에 하나가 공사업체가 공사 제대로 안 해줬는데 사기 아니에요? 이거 횡령된다던데? 이거 배임으로 고소할 수 있죠? 이런 질문 많이 주시거든요. 오늘은 이런 건설업체들 형사 고소할 수 있는지 설명드려 볼게요. 우선 발주자와 공사업체가 공사도급 계약을 체결하고 공사업체는 공사를 해주기로 약속을 하고 발주자는 공사대금을 지급하기로 약속을 하죠. 그래서 발주자는 선급금부터 해서 중도금 해서 대금을 차곡차곡 지급을 했는데 건설업자가 돈이 좀 부족해서 그러니까 좀 땡겨주세요. 그래서 돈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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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공사를 계속해서 지연했다. 이런 상황을 많이 겪으시죠. 이럴 때 우리 발주자와 건설업체 사이에 체결된 이 계약은 민사계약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계약상 의무를 건설사가 이행하지 않는 것, 이것은 민사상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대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민사상 계약서를 체결하고 일정한 의무를 이행해주지 않아서 한쪽이 피해를 본 경우에는 상대방이 배임이나 횡령죄에 해당되는 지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형법상 배임이나 횡령죄가 성립이 되려면은 상대방이 우리의 물건이나 돈을 보관하고 있는 자, 그런 지위를 가지고 있는 자이거나 우리한테 어떤 사무를 위임받아서 사무를 이행하는 자에 해당이 돼야 되거든요. 이것은 이제 법률적으로 보관자적 지위라고 하는데요. 어떤 직원, 근로관계 이런 것들이 내지는 위임계약 관계 이런 것들이 존재해야지만 가능한 지위예요. 물건을 주고받는 계약, 건물을 지어주는 계약, 이런 민사상의 계약 관계를 보관자적 지위나 어떤 위임 사무를 처리하는 지위라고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선가 배임되는데 횡령되는데 <laughs> 이런 얘기를 보셨다면은 법적으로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성립될 수 있는 게 사기죄가 그나마 좀 검토해 볼 만한 사안이 되는데요. 사기죄가 성립이 되려면은 건설업체가 공사를 수행할 능력이나 의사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공사해드릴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속여가지고 돈만 받고 연락이 두절됐다. 이럴 경우에 그때 사기죄가 성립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공사를 수행해가지고 50%, 80%이 정도는 수행이 됐다. 그런데 이제 나머지 공사를 안 해준다. 즉 공사를 지연해서 우리에게 손해를 입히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냥. 그럴 경우에는 무조건 사기죄로 해가지고 형사처벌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손해를 본 거는 민사로 해결을 해라. 즉 돈으로 배상을 받으면 손해가 보존이 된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기죄가 성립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형사 고소를 고민하실 때는 지금 어떠한 정황인가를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적극적으로 속여가지고 돈을 뜯어내려고 사기를 친 정황이 좀 분명하다. 그럴 때는 사기죄 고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경찰서에 가셔서 고소장을 한번 접수해 보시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법률사무소 기린 네이버 카페 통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